디베이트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는 LG그룹의 디지털 전환을 이끄는 핵심 기업이죠. LG CNS에 대한 분석 자료를 가지고 좀 깊이 있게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합니다. 이 자료가 LG CNS의 성장성과 투자 전략을 다루면서 현재 주가 수준을 아주 흥미로운 매수 기회로 보고 있거든요.
네, 정말 흥미로운 시점인 건 분명합니다. 이제 오늘 논의의 핵심 질문은 바로 이것이 될 것 같아요. LG CNS가 지난 6개월 동안 고점 대비 36%나 하락했는데 과연 이게 탄탄한 펀더멘탈과 미래 성장성을 생각했을 때 정말 다시 없을 저가 매수의 기회일까? 아니면 6개월째 이어지는 하락 추세와 이 불안한 수급이 보여주듯이 아직 바닥이 확인되지 않은 위험 신호일까? 이 점이죠.
저는 전자에 가깝습니다. LG CNS의 그 견조한 실적 성장, 그리고 AI와 클라우드를 중심으로 한 명확한 미래 비전을 보면요. 현재의 주가 조정은 기업의 본질 가치와는 좀 무관한 아주 매력적인 투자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글쎄요, 저는 좀 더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고 봅니다. 6개월이나 이어진 하락 추세, 특히 최근 외국인의 대규모 매도세를 보면 잠재적인 위험 요인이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현 시점의 긍정적 전망은 다소 섣부르다는 입장에서 논지를 한번 펼쳐보겠습니다.
좋습니다. 그럼 제 주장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현재 주가 하락은 기업의 본질 가치와는 상관없는 일시적인 수급 문제에 가깝다고 봅니다. 오히려 펀더멘털을 중시하는 투자자에게는 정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다는 거죠. 근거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실적이 정말 탄탄해요. 자료를 보면 IT 업황이 둔화될 거라는 우려 속에서도 매출은 전년 대비 6.73%, 영업이익은 무려 10.52%나 성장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건 단순히 외형만 커진 게 아니라 영업이익률이 개선됐다는 점이에요. 이건 AI나 클라우드 같은 고부가가치 사업 비중이 실제로 커지고 있다는 명확한 증거거든요.
네, 매출보다 이익 성장이 더 빠르다는 건 긍정적인 신호긴 하죠.
바로 그겁니다. 둘째는 재무 상태가 아주 건전하다는 거예요. 부채 비율이 약 70% 수준으로 관리되고 있는데 이건 신사업에 투자할 실탄이 충분하다는 뜻이고 요즘 같은 고금리 시기에도 이자 부담이 적다는 안정성을 의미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장 동력이 아주 명확합니다. 기업용 생성형 AI 플랫폼인 DAP Gen AI나 클라우드 MSP 사업 같은 것들이요. 특히 이 MSP 사업이 중요한데 AWS나 구글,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의 클라우드 서비스를 국내 기업들이 잘 쓸 수 있도록 컨설팅하고 관리해주는 사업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거대 기업들의 핵심 파트너 역할을 하는 거죠.
글로벌 빅테크들이 AI 기술 개발을 넘어서 이제 응용 단계에 막대한 투자를 쏟아붓고 있는데, 이들의 파트너인 LG CNS가 그 수혜를 직접적으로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입니다.
말씀하신 그 펀더멘털 측면의 강점들은 저도 충분히 동의합니다. 하지만 시장은 왜 다르게 반응하고 있을까요? 긍정적인 실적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6개월째 하락하는 데에는 분명한 이유가 있고 이걸 간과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일단 기술적인 흐름이 너무 안 좋습니다. 올해 6월 고점이 10만 원이 넘었는데 지금은 거의 36%나 빠졌어요. 이건 누가 봐도 뚜렷한 하락 추세죠. 심지어 바로 어제는 장대 음봉이 나왔는데 이건 뭐 시가부터 종가까지 하루 종일 주가가 계속 밀렸다는 아주 부정적인 신호입니다. 그만큼 단기 투자 심리가 얼어붙었다는 거고요. 둘째, 수급이 너무 불안정해요. 어제 하루에만 외국인이 49만 주를 던졌습니다. 이걸 단순히 연말 포트폴리오 조정, 소위 말하는 북 클로징으로 보기엔 물량이 너무 많아요. 이건 LG CNS의 성장성에 대한 시장의 근본적인 의구심이 반영된 걸 수 있습니다. 아직 해소되지 않은 보호예수 물량 출회 가능성도 잠재적인 부담이고요. 마지막으로 valuation 부담입니다. 주가 수익 비율 PER이 약 17배 수준인데 보통 시스템 통합 즉 SI 업체들이 10배에서 12배 정도를 받거든요. AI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이 이미 주가에 상당히 녹아들어 있고 어쩌면 6월의 고점이 그 기대감의 정점이었을 수 있다는 합리적인 우려가 나오는 이유입니다.
바로 그 외국인 대량 매도 지점부터 짚어보죠. 물론 49만 주라는 물량이 부담스러운 건 사실이지만 저는 그 의미를 좀 다르게 해석해야 한다고 봐요. 연말에 기관 투자자들이 한 해 동안 수익이 많이 난 종목을 일부 정리하면서 포트폴리오를 조정하는 건 아주 흔한 일이거든요. 이걸 기업 펀더멘털이 훼손된 신호로 보는 건 좀 지나친 해석일 수 있다는 거죠. 오히려 우리가 주목해야 할 건 기관 투자자들의 움직임이 아닐까요? 자료를 자세히 보면 기관은 최근 한 달간 꾸준히 주식을 사들였고 외국인이 그렇게 많이 판 어제도 10만 주를 순매수했어요. 장기적인 가치를 보는 기관들은 현재 가격대가 충분히 매력적이라고 판단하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지 않을까요?
그 논리도 일리가 있습니다만 한 가지 의문이 남아요. 연말 포트폴리오 조정이라고 하셨는데 왜 유독 LG CNS에서만 이렇게 대규모 물량이 집중적으로 나왔을까요? 다른 기술주들도 많은데 말이죠. 이건 단순한 rebalancing을 넘어 LG CNS라는 개별 기업에 대한 시각 변화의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어요. 예를 들어 IT 서비스 섹터 전반의 성장세가 꺾일 거라는 우려나 LG CNS의 해외 사업 확장성에 대한 의문 같은 것들이요. 그리고 결국 중요한 건 결과잖아요. 기관이 10만 주를 샀지만 외국인이 던진 49만 주 앞에서는 역부족이었고 주가는 4.46%나 급락했다는 사실, 이게 현재 시장의 냉정한 평가를 보여주는 것 아닐까요?
시장의 단기적인 심리가 때로는 과도하게 반응할 때도 있죠. 저는 그 근본적인 원인이 valuation에 대한 오해에 있다고 봅니다.
PER 17배가 부담스럽다는 지적에 대해서도 저는 동의하기가 좀 어려운데, 왜냐하면 LG CNS를 더 이상 과거의 전통적인 SI 기업으로 평가하면 안 되기 때문이에요.
아, 바로 그 지점이 오늘 논쟁의 핵심일 것 같네요. 시장이 LG CNS를 어떻게 봐야 하는가?
10배에서 12배 정도의 낮은 평가를 받았던 거고요. 하지만 지금 LG CNS의 매출 구조를 보세요. 클라우드, AI, 스마트 팩토리 같은 고성장 신사업 비중이 빠르게 늘고 있어요. 이건 일회성 프로젝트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매출이 발생하는 사업 모델로 체질이 바뀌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런 역동적인 성장성을 고려한다면 PER 17배는 결코 고평가가 아니라고 봐요. 오히려 아마존, 구글 같은 글로벌 기업들의 파트너로서 함께 성장하는 독특한 사업 구조에 프리미엄을 더 줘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 지점에서 시장이 한 발 더 나아간 질문을 던지고 있다고 생각해요. 말씀하신 그 성장 기대감, 그 프리미엄은 이미 6개월 전 주가, 즉 10만 원을 넘어섰을 때 최고조로 반영된 게 아니냐는 거죠. 이제 시장은 기대가 아니라 구체적인 숫자로 증명하길 요구하는 단계에 들어선 겁니다. 예를 들어 클라우드 MSP 사업이 정말로 기존 SI 사업보다 월등히 높은 이익률을 꾸준히 보여줄 수 있는가? 생성형 AI 사업이 실제 매출로 얼마나 빠르게 연결될 수 있는가? 이런 질문들이요. 물론 정부의 디지털 플랫폼 정부 정책이나 데이터 주권 이슈는 분명 긍정적인 요인이죠. 하지만 이건 삼성 SDS나 SK C&C 같은 경쟁사들도 똑같이 누리는 혜택이거든요. 오히려 LG CNS는 그룹사 내부 거래 비중을 줄이고 대외 사업을 더 확대해야 한다는 숙제를 여전히 안고 있는데 이 부분에서 확실한 성과를 보여줘야만 그 프리미엄을 시장이 온전히 인정해주지 않을까요?
좋은 지적입니다. 대외 사업 확대는 분명 중요한 과제죠. 하지만 그 부분에서도 성과가 나타나고 있어요. 자료에 따르면 비계열사 매출 비중이 꾸준히 증가하고 있고, 특히 금융이나 공공부문에서 대형 프로젝트를 연달아 수주하고 있거든요. 이건 LG CNS의 기술력이 그룹사 밖에서도 충분히 통한다는 걸 입증하는 거죠. 그리고 valuation을 다시 생각해보면 LG CNS가 단순 SI 기업이 아니라 클라우드 전환 컨설팅 기업으로 변모하고 있다는 점을 봐야 해요. 해외 액센추어 같은 기업들이 높은 valuation을 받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거든요. 기술 변화의 파도에 올라타서 기업들의 체질 개선을 돕는 파트너 역할을 하기 때문이죠. LG CNS가 바로 그 역할을 국내에서 하고 있는 거고요.
액센추어와의 비교는 흥미롭지만 아직은 좀 이르다고 봅니다. 액센추어는 특정 그룹에 얽매이지 않고 전 세계의 다양한 산업의 고객을 상대하잖아요. LG CNS가 그 수준의 독립성과 글로벌 경쟁력을 갖췄다고 보기엔 아직 시간이 더 필요하죠.
결국 그 기대감이 현실이 될 거라는 믿음과 이미 주가에 다 반영되었다는 의심 사이의 줄다리기가 지금의 주가 흐름을 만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 줄다리기는 기술적 분석, 즉 차트를 보면 더 명확하게 드러나요.
기술적 분석에 대한 의견도 저는 좀 다릅니다. 현재 주가가 자료에서 언급된 6만 원에서 6만 2천 원 사이의 강력한 지지선에 거의 다 왔어요. 고점 대비 30% 이상 가격이 빠지면서 기술적인 부담도 많이 해소된 상태고요. 저는 이걸 추가 하락의 신호보다는 오히려 바닥을 다지는 과정으로 해석하는 게 합리적이라고 생각해요. 주가가 계속 빠지기만 할 순 없거든요. 어느 시점에서는 하락을 멈추고 힘을 모으는 구간이 필요한데 지금이 바로 그 구간의 초입일 수 있다는 거죠. 이 분석 보고서가 분할 매수 전략을 제시한 것도 바로 이 지점을 염두에 둔 현명한 접근이라고 봅니다.
아, 죄송하지만 저는 그 의견에는 동의하기가 어렵네요. 지지선이라는 건 물론 중요하지만 그건 지켜질 때 의미가 있는 거잖아요. 언제든 무너질 수 있다는 가능성을 열어둬야 합니다. 특히 어제처럼 20일 이동평균선, 그러니까 단기 추세선의 저항을 한 번도 뚫지 못하고 그대로 장대 음봉으로 밀려버렸다는 건 아직 파는 힘이 사는 힘을 압도하고 있다는 명백한 신호거든요. 더 중요한 건 이 긍정적인 보고서조차도 손절가를 58,000원으로 제시하고 있다는 점이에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분석가 스스로도 지금 언급하신 6만 원 지지선이 무너지고 추가 하락이 나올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있다는 명백한 증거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섣부르게 여기가 바닥이다 라고 예측하는 건 상당히 위험할 수 있어요. 추세가 상승으로 돌아선 걸 확인하고 들어가도 늦지 않다는 거죠.
물론 리스크 관리는 중요합니다. 하지만 하락을 두려워해서는 좋은 가격에 살 기회를 놓칠 수도 있죠. 58,000원이라는 손절가는 오히려 리스크를 명확히 인지하고 관리 가능한 범위 내에서 접근하라는 가이드라인으로 볼 수도 있습니다. 제 생각엔 펀더멘털의 변화 없이 수급과 심리만으로 주가가 과도하게 하락했을 때 그럴 때가 바로 용기를 내야 할 시점일 수 있다는 겁니다. 실적 발표 시즌이 다가오면 시장은 다시 기업의 본질 가치에 주목하게 될 것이고 그때가 되면 LGCNS의 견조한 실적이 다시 부각될 거라고 믿습니다.
그 시점이 언제가 될지 아무도 모른다는 게 문제죠. 시장의 심리가 한번 얼어붙으면 생각보다 오래 갈 수 있거든요. 특히 외국인들의 매도세가 멈추고 다시 순매수로 돌아서는 것 같은 명확한 수급 개선 신호가 나타나기 전까지는 기술적 약세가 펀더멘탈의 강점을 계속 억누르는 흐름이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봅니다. 좋은 기업인 건 맞지만 언제 사느냐도 그에 못지않게 중요하니까요.
LGCNS는 탄탄한 실적과 건전한 재무 상태를 바탕으로 AI와 클라우드라는 확실한 미래 성장 동력을 갖춘 우량 기업입니다.
최근의 주가 하락은 기업의 내재 가치 훼손이 아닌 연말이라는 시기적 특수성과 시장 심리가 겹친 외부 수급 요인에 의한 과도한 조정으로 보입니다. 따라서요, 장기적인 관점에서 보면 현재 구간은 충분히 매력적인 진입 기회라고 판단합니다.
제 입장을 요약하자면 성장성에 대한 기대감 자체는 유효합니다. 하지만 6개월 동안 이어진 뚜렷한 하락 추세와 최근의 외국인 대규모 이탈, 그리고 동종업계 대비 여전히 높은 valuation은 결코 무시할 수 없는 명백한 위험 신호입니다. 펀더멘털이 좋다고 해서 주가 하락이 멈추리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하락 추세가 상승으로 명확히 전환되고 수급이 안정되는 것을 눈으로 확인하기 전까지는 보수적인 관점을 유지하는 것이 합리적인 대응이라고 생각합니다.
오늘 저희는 LG CNS 분석 자료를 바탕으로 현재 주가 상황을 둘러싼 두 가지 다른 시각을 깊이 있게 살펴봤습니다. 한쪽에서는 탄탄한 펀더멘털과 미래 성장성에 주목하며 현재를 기회의 관점으로 해석했고,
다른 한쪽에서는 기술적 흐름과 시장의 차가운 심리, 그리고 valuation 부담을 근거로 아직은 지켜봐야 할 위험 구간으로 해석했습니다. 이처럼 하나의 자료를 두고도 어떤 기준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전혀 다른 분석이 가능하죠.
어느 쪽의 주장이 더 설득력 있는지는 청취자 여러분께서 이 자료의 더 깊은 내용을 살펴보시고 또 변화하는 시장 상황을 지켜보시면서 직접 판단해 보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